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씨디씨가 격리기간을 십 일에서 오 일로 오늘 축소 발표를 하였습니다. 격리기간을 그간에 십 일을 적용하여 왔으나 월요일인 십이월 이십칠일 오후부터는 격리기간을 오 일로 권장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면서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하여 대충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격리기간이 그동안 십 일을 적용하여 왔던 씨디씨가 오 일로 변경한 것이 어제인 십이월 이십칠일 오후에 발표가 되었고, 바이든 연방정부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하여 연방정부가 할 일이 아무것도 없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부스터샷까지만 맞으면 모든 일이 해결되어야 한다고 하였던 것은 결과적으로 거짓 선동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주정부가 대응하는 것에 대하여서는 연방정부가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이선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간의 연방정부 주도의 코로나 백신 강제 조항은 실제적으로 무효화가 된 것입니다. 또한 에이피통신 등 많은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오미크론의 대부분이 플로리다에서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하였으나 이것은 거짓으로 판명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미국에서 오미크론 발병자의 삼십 퍼센트는 뉴욕주에서 발병을 하고 있으며, 참고적으로 뉴욕주는 주민의 구십칠 퍼센트가 백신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제가 그동안 계속적으로 보도하여 왔던 오미크론의 자연치유 항체 바이러스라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성행하는 지역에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같이 성행하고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으며, 그것은 바로 오미크론이 자연치유 항체 바이러스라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뉴욕주에서는 입원실이 모자란다고 하면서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설레발을 치고 있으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노드 메디칼 그룹이라고 하는 뉴욕 최대의 메디컬 그룹이 연방정부의 백신 강제 조항을 수행하기 위하여 약 천사백 명의 간호사를 해직을 시켰습니다. 따라서 간호사가 천사백 명이 부족한 상태에서 오미크론에 대하여 입원을 처리할 간호사가 부족한 것입니다. 정확하게는 병원 시설이나 병원의 시스템이 모자라는 것이 아니고 간호사가 부족하여 지금 병원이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판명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네바다주에서 롬바르디가 주지사 후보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는 공화당원이지만 실제로 제임스 코미의 부하에 불과한 전형적인 라이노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선거에 대하여 나는 어떤 도적질이나 사기에 대한 증거나 증거물을 확보하지 못하였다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네바다에서의 부정선거를 부인해왔던 인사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는 멕시코 카르텔과 결탁한 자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하여 가장 큰 클락 카운티에서 범죄가 성행을 하고 라스베가스 중심의 마약이 많이 성행을 하였고, 또한 총격 사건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이 죽었을 때도 그 가운데 이 보안관이 연루되었다는 설이 파다하게 퍼졌습니다.
그러나 꿈도 야무지게 내년 중간선거에 네바다 주지사로 나오겠다고 하면서 더욱더 후한무치한 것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를 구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여기에 대항마로 지금 공화당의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 잔 리 후보는 성범죄 의혹이 제기가 됨에 따라서 후보로 나서자마자 아마도 사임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네바다에서 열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여성 지지자가 있습니다. 전 네바다주 하원의원이며 시의원을 역임하였던 미셸 피오레 후보가 나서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천십육 년부터 열렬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로 이천이십이 년에 네바다주 주지사 선거에 후보로 출마하겠다고 오늘 밝히고 있습니다. 최근에 네바다의 유권자들이 상당히 공화당 측으로 돌아서고 있고 지난번 선거에서도 실제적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더 많은 표를 득하였다고 대부분 사람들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셸 피오레가 나오면 공화당으로서는 주지사 확보가 쉬워질 것이고 또한 여기에 금상첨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 성명까지 발표가 된다고 하면 아마 미셸 피오레가 당선은 거의 확실시되고 있다고 게이트웨이 펀딧 기자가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전역에 벌어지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열풍이 곳곳 선거 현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오늘 라스무센에서 추가 여론조사에 의하면 지금 미국 유권자의 중도파들의 두 자리 숫자 이상이 민주당에서 공화당으로 지지를 바꾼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즉 당 간의 격차가 십 퍼센트가 넘어섰다는 소리입니다. 민주당의 폭망에 서곡이 울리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역시 프로파간다를 만들어내는 데는 아주 천부적인 소질을 가지고 있는 CNN입니다. CNN이 마이애미 비치 시장인 댄 갤보와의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이애미 시장은 론 디산티 주지사 때문에 그가 백신을 맞지 못하게 함으로써 플로리다에 오미크론이 성행을 하고 있다고 비난을 하고 있는 장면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론 디산티가 발표한 모든 공문서 내용에 보면 개인 판단에 맡긴다고 하였지 주정부가 그것을 반대하거나 거기에 대한 어떤 제재 조항을 가한 적은 없습니다. 개인의 판단에 따라서 백신을 맞든가 안 맞든가, 그러나 주정부는 강제할 의도가 없다는 것을 밝힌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CNN과 이렇게 악랄한 메인스트림 미디어는 프레임을 만들어 그 속에 사람을 몰아넣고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라 페일린 전 알래스카 주지사가 조 바이든에 대하여 십삼 년 전에 있었던 부통령 후보 간의 공개 정책 대결에서 승리를 회상하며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평균 휘발유 값이 갤런당 삼 불 구십오를 돌파하고 있고 모든 민생이 어려워지고 있는 이 시점에 있어서 조 바이든은 아무 해결책도 없습니다. 특히 휘발유 가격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없고 마지못해서 휘발유 부족 현상에 대하여 시인을 하면서 휘발유를 수입하는 데만 골똘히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방법으로는 오펙에 가서 석유를 구걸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십삼 년이 지난 오늘에도 그때와 같이 오펙에 가서 석유 구걸만 하고 있으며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고 있는 이 석유 감산에 대하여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일 이백만 배럴에 해당하는 석유가 감산됨으로써 유가가 치솟고 있고 이 유가 상승으로 인하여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본질을 모르고 지금 대통령직에 앉아서 엉뚱한 짓만 하고 있다고 비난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한마디로 나한테 전화하면 내가 한 수 가르쳐 줄 수가 있다고까지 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모르면 배워야죠. 다음 소식입니다. 마스터카드 Spending Pulse 보고서에 의하면 온라인 상거래가 약 십일 퍼센트가 전년도 대비 증가하였으며 그 원인으로는 항만 문제로 인한 공급망 대란에 대한 염려로 사람들이 매장에 몰려들면서 실제적으로 매장 매출이 이천이십 년 대비 팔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다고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공급망과 배송 대란이 일어나기 전에 매장에서 연말 선물을 확보하려는 사람들의 심리가 많이 작용한 것으로 지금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나사가 성직자와 수많은 신학자들을 사이에 지금 계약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는 최근에 우주 탐사에 나서고 있는 나사의 많은 우주선들이 외계에 존재할지도 모르는 생명체에 대한 인류들의 반응에 대하여 신학적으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는 연구를 하기 위하여 스물세 명의 신학자와 한 명의 목사를 지금 고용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스물세 명의 신학자와 앤드류 데이비슨 목사가 나사의 협조 요청에 의하여 여기에 가담을 한 이유는 바로 다른 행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가설에 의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심으로 그분이 원하시는 곳에 어떤 생명체라도 만들 수 있다는 그 논리에 의하여 이들은 외계의 생명체가 존재하는데 그 생명체가 발견되었을 시에 우리 인류가 어떻게 반응할지 영적인 대응책을 마련하기 위하여 고용이 되었다고 오늘 나사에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과학과 신학의 조화이기도 합니다. 실제적으로 빅뱅 이론도 신학자에 의하여 먼저 빅뱅 이론이 증명되기 백 년 전에 벌써 신학적으로 이야기가 되었던 사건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신학이 과학을 리드하고 있다는 결론인데 최근에 와서 과학이 많이 발전함에 따라서 인간은 교만해져서 과학이 신학을 앞서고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